안녕하세요. 마시멜로의 마시멜로입니다. 현실에선 해보지 못한 연애를 영상에서만 해보려고 합니다. 훌쩍. <laughs> 지금 뚜루뚜 상황 나오고요. 꼬리 보소. <laughs> 왜 웃는 결이? 진짜 왜 이런지. 우리 구독자 초코분들이네요. 아, 제가 머리를 민트색으로 한 이유가 있어요. 민초? 민트 초코 알죠? 삼각관계네. <laughs> 얘는 얘, 얘는 얘, 얘는 얘, 얘는 얘. 야, 그 초코랑 원래 구독자는 친구예요. <laughs> 아, 그리고 우리 초코와 그 눈 색깔을 모르시는 분들은 핑크색입니다. 얘는 얘를 좋아해요. 이유 없어요. 근데 여기 하트가 없는 걸 보면은 좋아하지 않은 것 같아요. 점점점. <laughs> 네. 아, 그리고 요즘 제가 제 데몬 영상을 올리려고 작정을 했었는데, 일단 눈물이 <laughs> 그렁그렁. 나 안 봐줄 거임? 네. <laughs> 일단 이렇게 입고 있고요. 저는 이런 까만 부츠에 빨간 스타킹, 그리고 이런 식으로 있는 캐릭터입니다. 아, 그리고 제가 여우 캐릭터는 아니고요. 늑대인간 캐릭터입니다. 늑대인간. <laughs> 이렇게 해서 제 영상을 마쳐보았고요. 초코분들 구독과 좋아요 많이 해주세요. 그래서 초코분들 내세요. 안녕.